오늘은 어, 집에 있는 와인을 간단하게 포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와인은 저희 매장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요. 이거는 칠레 와인으로 천연기념물 푸들을 캐릭터로 한 와인이래요. 과일 향이랑 그리고 풋사과 복숭아 향이 나는 칠레산 와인입니다. 저도 이거 되게 좋아해서 한 병 사서 일주일째 먹고 있습니다.
시원하게 해서 먹어야 더 맛있다고 하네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이 와인을 어, 쉽게 드라이플라워로 붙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필요한 거는 지철사 두 개, 그리고 리본끈, 드라이플라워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테이프도 있으면 좋고요. 여기서 잘 따라하셔야 되는데 이 길다란 지철사를 어, 이렇게 한번 구부리세요.
음.
그 다음에 얘를 하트 모양을 만든다 생각하시고 손가락 정도의 폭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둘러주세요.
음.
하면 이렇게 하트가 되죠. 이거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긴 부분을 조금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접고 요 남은 부분을 돌려줍니다.
음.
얘가 하는 역할은 꽃을 받치는 역할이에요. 그리고 너무 많이 남았으면 잘라도 돼요. 잘랍니다. 그러면 호두 모양이 되죠?
음.
네, 그럼 이 상태에서 혹시 모르니까 위험하니까 날카로운 부분을 테이프로 가립니다. 짜잔!
음.
이게 여기 받침이 될 부분이에요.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이 리본을 요 사이에 넣어주세요.
음.
사이에 넣어주시고 요 드라이플라워를 잡아서 요 길이에 맞게 이쪽 부분이 머리가 닿는 부분이에요.
음. 아.
하고 길이에 맞게 잘라주세요. 자르고 얘를 고정시켜야 되니까 테이프로 한번 말아줍니다.
음.
그리고 이거를 또 응용을 하면 어, 팔찌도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이 상태에서.
음.
근데 우리는 오늘은 와인을 할 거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를 가려도 되는데 너무 수고스러우니까 조금 더 자를게요.
음.
이 상태에서 와인을 둘러서 개인적으로 여기를 가리고 싶으니까 여기서 리본을 묶을게요.
음.
네, 지금 리본이 생각보다 작습니다. 아, 아, 짧, 짧습니다.
짝습니다.
저는 서울 사람입니다. 하고 여기다가 리본이 짧으니까 그 왼쪽 한 리본만 만들게요. 그래서 이렇게
오, 아, 진짜 편하다.
이렇게 하면 좀 단단하게 제작이 가능해요. 지금 위층에서는 미팅 중이어서 조금 소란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완성!
오,
간단하게 와인 만들기 끝!
이렇게 해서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고요. 저희 매장에서 가격이 만 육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근데 꽃이 달린 거는 삼천 원 추가되는 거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